안녕하세요 여러분, 노래하는 김민서 다육입니다. 어, 죄송한데요, 제가 또 이 한밤중에 <laughs> 지금 열 시, 밤 열 시 한 반쯤 되었습니다. 요즘 음, 다섯 시만 되면 깜깜해져서 진짜 열 시 반이면 한밤중이에요, 한밤중. 근데 왜 이렇게 잠이 안 오는지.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분갈이를 어, 하려고 어, 정말 아이들, 두 아이를 지금 이제 그 예전에 뭐 한 삼 년 가까이 됐어요. 한 이 년쯤 됐는데, 음, 뭐 이 년은 보통 뭐 분갈이 큰 화, 이런 큰 화분에 분갈이를 해서 한 이 년은 그냥 기본으로 이렇게 이 년 정도는 돼서 하지 않나요? 근데 너무 아이들 뽑아보니까 아이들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지금 한 제가, 어, 다육이를 이렇게, 어, 이렇게 아, 아기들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키우게 된 지가 지금 이제 사 년 가까이 됐는데, 요 아이들은 제가 한 이 년 전쯤에, 음, 심었던 아이들인 것 같은데 너무 지금 뿌리 상태가 <laughs> 그래서 지금 아이들이 너무 많으니까요. 이 분갈이 헛갈이를 해도 해도 지금 끝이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다른 영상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이 아이들 지금 헛갈이 할 아이들이 너무 지금 밀려 있어 가지고 계속 이렇게 분갈이하는 모습만 보여드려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어, 우리 이웃님들 또 구독, 구독자님들 또 이런 분들께 죄송하기도 하고요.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제가 낮이나 밤이나 올라오면 이게 분갈이하고 헛갈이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은 제가 또 이렇게 밤늦게 지금 한 시간째, 어, 한 시간을 얘들을 지금 흙을 털고 이제 하엽 정리를 했습니다. 했는데 뿌리가 진짜 여러분 보이세요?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진짜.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이 지경이 되니까 제가 뭐 이렇게 분갈이 헛갈이를 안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잔뿌리라고는 한 개도 없고, 그냥 잔뿌리는 이렇게 이렇게 쓰다듬으면 두두두두두두 그냥 이렇게 다 부러져 버려요. 그렇게 다 죽은 뿌리죠. 근데 이 아이들을 계속 이렇게 놔뒀다가는 이 진짜 작은 이런 조금 이렇게 굵은 원뿌리마저도 다 썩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요 아이들밖에 안 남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또 이렇게 삽목을 해서 또 이렇게 잎꽂이 상태로 제가 말려서 이렇게 꽂고 이랬는데, 그나마 얘는 진짜 조금 일찍 뽑은 상황에서 지금 요 뿌리 정도라도 제가 건졌습니다. 요게 요 아이가 입전이거든요. 어, 어제 영상, 오늘 영상 얘가 계속 나갔을 거예요, 여러분. 영상에. 예, 입전 바깥에서 얘가 지금 냉해를 약간 입은 듯한, 어, 근데, 음, 겉에 이제 하엽될 아이들만 말랑했고요. 속의 아이들은 단단했습니다. 그래서 아우, 얘들을 더 이상 둬서는 안 되겠다 해서 오늘 입전하고 애심 아이들, 두 아이를 제가, 어, 급하게 지금 분갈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분갈이는 아닙니다. 요 원래 기존에 있던 요 화분에다가 제가 흙만 갈아서 흙갈이를 할 거예요. 뭐 이렇게 뭐 하엽 정리하고 이런 거까지 다 하니까 시간이 너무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리니까요. 제가 그래서 하엽 정리는 제가 다 하고요. 제가 <laughs> 이렇게 막 이렇게 하니까 아, 뭐, 어, 구독자님들이 뭐 이렇게 농장인지 아시고 <laughs> 절대 농장 아니고요. 절대 이렇게 뭐 판매하는 그런 농장 아닙니다. 네, 정말 여러분들과 똑같이, 어, 이렇게 참 꽃을 예뻐하고 사랑하고 하다 보니 취미로 한 게 지금, 어, 취미에서 조금 조금, 조금, 어, 과도하죠. <laughs> 그렇습니다. 아유, 아이들이 막 잎이 뚝뚝뚝뚝 떨어집니다. 날씨가 지금 하우스 제가 양쪽 문 다 닫았고요. 또 양쪽 비닐 다 내렸습니다. 왜냐면 아이들은 아직까지 괜찮은데 어, 제가 추워서 안 되겠어요. <laughs> 제가 추워가지고 네, 문을 다 닫았습니다. 요 입전 아이들도 지금 전부 다 대품 아이들이죠. 제가 요 아이들 키운 지가 한 삼 년이 넘었습니다. 넘어서 이 년 전에 헛갈이를 한번 했는데 그때도, 어, 농장에서, 그때는 뭐 제가 초보여 가지고 농장에서 이렇게 부탁을 해서 이렇게 헛갈이를 한번 했죠. 정말 초보 때는 뭐 이렇게 헛갈이 이런 게 할 줄을 몰라 가지고 뭐 이렇게 잘못하면 아이들이 다칠까봐 그때는 무조건 이렇게, 어, 키핑장에, 어, 사장님 손을 빌려서 뭐든지 뭐든지 그렇게 했어요. 거기서 샀는데 뭐가 조금 이상하면 그냥 화분채로 들고 가서 사장님 얘가 왜 이래요? <laughs> 얘가 왜 이래요? 이러고 정말 그랬답니다. 그런 시절이 있었답니다. <laughs> 자, 이런 아이들은 뭐 까이거 뭐 <laughs> 얼렁뚱땅 뭐 그냥 뭐 한 번에 싹 해치웁니다 그냥. <laughs> 그러니까 이 많은 화분을, 이 많은 화분을 제가 참 이 분갈이 흙갈이를 이렇게 많이 하니 제가 이제 뭐, 어? 어디 농장에 알바를 하러 가도 되지 않을까요? <laughs> 분갈이 하는 사람, 분갈이 하는 알바. 예. 워낙에 뭐 이렇게 많이 하다 보니. 자, 이쪽이 앞이 될 것 같네요. 요, 요쪽이. 네, 뚝딱 해치웠습니다. 자, 요 화분에는요, 약간, 음, 요 분은 약간의 이렇게 이빨이 나갔는데, 그래도 좀, 예, 요, 요 아이도 그래도 좀 그때 살 때는, 어, 돈을 조금 주고 산 거예요. 샀는데, 어, 어떻게 하다 보니 이빨이 나갔습니다. 뭐 이렇게 저렇게 옮기다 보니 이게 한 개가 빠져 있네요. 조금 전에 제가 헛갈이를 하면서, 헛갈이가 아니고 저 뭐야 하엽 정리를 하면서 뭐 다 동원합니다. 이 퍼센트 뭐 불어서도 <laughs> 하고요. 자, 좋습니다. 음, 이빨이 조금 여기 조금 나갔는데 그래도 아깝잖아요. 음, 요, 요 이쁜 화분인데, 어, 아까워서 제가 여기다 그냥 애심을, 애심을 심을까 합니다.
요 화분이 그래도 물마름도 좋고요. 괜찮은 화분이었어요. 자, 애심. 이 애심도 거의 뿌리가 없어요, 여러분. 보세요. 뿌리가 없습니다. 이렇게 여기 위에 공중뿌리만, 공중뿌리만 있고요. 그냥 뭐 흙 속의 뿌리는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하니까 다 부서져 버릴 그 정도였어요. 자, 그러니 제가 분갈이를 안 할 수가 없죠. 지금 계속 이제 뭐 한 삼 년이 넘어가니까 계속 지, 지금 분갈이 할 아이들만 계속 이렇게 됩니다. 자, 요 아이들은 요 원래 화분입니다. 원래 화분. 여기다 그냥 제가 자, 자, 아, 콧물이 줄줄줄줄 나오고요. <laughs> 오늘 뭐 낮에는 뭘 하고 밤에 이렇게 저러냐 뭐 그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낮에도 계속 이러고 있었답니다. <laughs> 해도 해도 끝이 없어요. 이 아이들 참 케어한다는 게 정말 우리 동물 있잖아요. 예쁜 강아지들 집에 혼자 놔두고 바깥에 오래 못 있듯이 이 또 반려식, 저한테 반려식물이다 보니 얘들을 어디 놔두고 좀 오래 제가 어디 가 있지를 못합니다. 잠시 저녁에 외출했다가 돌아오자마자 집에 들어가지도 않고 또 올라왔어요. 어제도 마찬가지였죠. 어제도 외출 잠시 갔다가 집에 오면 그냥 옥상으로 직행입니다. 직행. 아, 보세요. 이렇게 해도 시간이 벌써 이렇게 흘러버리니 제가 뭐 하엽 정리하는 것까지는 절대 가능하지 않습니다. 빨리 해야지 돼. 어? 여러분들 너무 지루한 시간 영상 보시게 하면, 보게 하면 제가 죄송스러워서 빨리 해야지 돼.
자, 이래 엉성한 아이들은 요렇게 약간 기울여서 요렇게 하면은 마사가 안으로 속속속속 다 들어갑니다. 여러분. 별로 손대고 할 게 없어요. 살짝 기울여서 이렇게. 자, 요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자, 자, 손빗자루. 아유, 우리 애심이 한 개. 자, 뿌리는 없지만 그래도 꽂아두면 살아요. 네. 자, 시간은 없지만 또 손빗자루 동원해서 깨끗이 썰고요. 자, 되었습니다. 어. 자, 분무하는 거 여러분 한번 보실래요? 약간의 자리를 잡을 수 있게. 자, 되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카메라 돌. 자, 오늘 어, 헛가리한 우리 애심, 여기가 애심이죠. 애심. 네, 여기는 입전입니다. 여러분 목대 보실래요? 아주 대품입니다. 네, 바깥에 노숙을 해서 어, 아주 핑크핑크 분홍빛으로 물도 많이 들었고요. 우리 애심도 마찬가지예요. 애심은 어, 바깥에 노숙은 하지 않았습니다. 하지 않았는데 어, 그래도 햇빛을 많이 보는 하우스다 보니 이렇게 어, 알사탕 같이 끝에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었답니다. 여러분 많이 예뻐해 주시고요. 밤늦게 영상 켜서 이렇게 여러분들 잠 깨워서 대단히 제, 죄송합니다. 자, 계속 주무세요. 주무시고 어, 영상은 어, 다음날 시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포근한 밤 되세요.